오늘은 이상하게 하루 종일 탈출을 못하네요. 운 좋게 개구 탈출한 거 두 번? 말고는 음, 오늘은 게임할 날이 아닌가 봅니다. 그래도 주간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 해든필드네요. 스티브로 발전기 열두 대인가? 풀어야 되는 미션이 있더라고요. 어, 안녕. 아, 나 왜 여기 중앙에다 널어놨냐? 아, 잠깐만. 아, 비켜봐, 비켜봐. 야야야, 지나가세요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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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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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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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. 뒤봐야 돼, 뒤봐야 돼, 뒤봐야 돼. 누구야? 런구? 런구? 뚝배기! 야, 그거 안 부수고 온다고? 아, 스크림 같은데? 와, 나 좆됐다, 좆됐다, 좆. 걷어차! 오, 여기서, 어, 어, 여기, 여기서 심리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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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리전. 아, 어, 이걸 맞는다고? 아니, 진짜, 씨, 무슨 다 소드마스터야? 아, 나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나만 쫓아올 텐데, 이제. 뚝배기 두 대나 맞춰가지고. 아, 아, 아! 뒤에서 오는 건 생각도 못했네! 아니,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? 내가 바본가? 안 돼! 걸지 마요! 네! 와, 낙인 찍혔네? 너, 너 아니니? 할아버지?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일단 숨어, 일단 숨어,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 음... 화로마! 나이스. 아! <laughs> 내가 파멸을 불렀다. 팀원들아, 죄송합니다. 와, 나 칼찌도 없는데. 아, 아! 와. 오, 그래. 오발 올킬은 참을 수 없지. 사발 올킬이라도 가서 정신승리하자. 뭐, 누구야? 야, 안 돼, 안 돼. 어, 시계도 아니잖아. 선생님? 매그 선생님?
아, 퇴근합니다. 아! 안녕. 잘 있어. 나 먼저 퇴근할게. 월요일날 보자. 아, 월요일이지? 하. 자, 지금 관전으로 보고 있는데요. 이 친구들 <laughs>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서. 윌리엄 벨 오버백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할아버지. 할아버지, 할아버지. 낙인 찍혔네, 누구? 아이고, 옆에, 야, 씨. 아, 고패가, 어, 뚝배기. 고패가 십, 아유, 할아버지 어떡해. 여기 막힌 길인데. 어, 이걸? 아, 걸러갔나 보네요, 매그. 이 친구 지금 뭐 하는 걸까요? 너 설마 보시니? 아, 아니지? 아, 근데 보통 지하에 있는 발전기 수리는 하던데? 근데 수리를 하고 안 나와서 문제지. 할아버지 치료. 후레쉬? 자신 있나? 아, 고패 진짜 싫어. 아, 하긴 난 좋아하는 살인마가 없지. 선체로 죽은 살인마 말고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예, 낙인 찍힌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맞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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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다. 아유. 매그 자살 박았나 보네. 어, 매그 구해졌다. 오, 무빙. 아이고, 하지만 고라니. 할아버지 이걸. 매그 치료됐고. 이거 발전기 하나를 풀 수 있을래나? 아이고. 야, 니가 가야 돼, 저거. 발전기 수리할 때가 아니야. 클로데 이거리인가? 아, 일거리네요. 오, 매그. 역시 나의 최애. 할아버지가 클로데 바로 구하러 가네요. 매그가 구해줄 줄 알았는데. Dangerous, dangerous! 매그 낙인 찍혔고요. 어, 낙인만 찍고 안 오나? 아, 오, 온 것 같은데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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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! 매그 컷! 이 친구들은 치료했고. 그러면 클로뎃이 이제 이거리고 할아버지가 막걸리인데, 아까 숨 끊어지기 직전인 거 구해줬잖아요. 온다, 온다, 오잖아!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웃긴데? 역시 데바데는 시트콤이 따로 없어. 할아버지 컷! 수고하셨습니다. 남은 건 게스트 클로뎃이네요. 과연 지금 개구도 안 나와서 개구 싸움 해야 되거든요?
야, 이거 cloaking 대 cloaking인데? 야, 최강자들의 싸움이다. 까마귀 날리지 마. 쟤네 되게 시끄러워. 야, 그렇게. 어, 아유, 걸렸네요. 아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뭐하니, 니네? 데이트 아니야? 아, 큰일이네, 이거. 이 지도에 지금, 야. <laughs> 아, 어이없네. 야, 너 지금 토템 까고 있을 때니? 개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, 개구를. 깔 거, 오, 그래. 아니, 아니. 야, 낙인 찍히겠다, 이거. 걸렸다, 걸렸다. 야, 뛰어. 어? 아니, 아니, 아니. 뒤를 좀 봐, 제발. 어, 어, 뒤에 있잖아! 도대체 개구가 어디에 떴길래 지금 이사단이 나고 있는 거지? 과연 클로뎃은 나갈 수 있을 것인가? <laughs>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개구를 찾아. 친구야, 너 나갈 생각이 없구나. 이거 너무 궁금해서 계속 봐야 되겠는데요? 웬만하면은 관전 보다가 그냥 끊어버리거든요. 어이구. 고패한테 위치 들켰죠? 한 대 맞고, 어우, 피했어. 헛방. 이건 맞았다. 개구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? 꽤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, 그래도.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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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 그래, 거기 판자 안 썼을 거야, 아마. 아니, 아니. 왜 글로 가지? 아니, 아니, 아니. 아이고. 와, 헛방. 다행이다. 오, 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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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. 안 돼! <laughs> 야, 고패의 승리로 돌아갔구만. 올킬 당했네요. 축하한다. 이겼네.